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TV입니다. 저는 지금 토요일 저녁인데요. 지금 9시 한 15분 전이 됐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이 농성장을 지키면서 혼자서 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우리 KBS 신관 로비가 되겠습니다. 제 농성장은 어디 있느냐 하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천막 저 두 개가 보이시죠? 예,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 하루 종일 뭐 유튜브도 만들고 또 뭐 신문 검색도 좀 해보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laughs> 참 송구스럽기도 하고 민망스럽기도 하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저 많은 국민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꽃바구니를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laughs> 제가 한번 꽃바구니에 이렇게 리본이 달려 있는데 그 내용들을 중심으로 한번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꽃바구니가 꽤 왔어요. 이렇게 꽤 왔는데 제가 여기 바깥부터 한번 볼게요. 자, 보니까 사회악 민노총, 민노총 잡는 풍기자님 화이팅. 아, 민노총이 별로 인기가 없는 모양이군요. KBS 정상화를 위해서 애쓰는 이영풍 기자 힘내세요. 이영풍 기자는 우리가 지킨다. 김재왕 씨가 보낸 거네요. 또 봅시다. 여기 보면은 민주노총 언론노조 아웃, 풍화 우리가 지켜줄게. 민언련 공영방송 망치는 민언련은 집에 가라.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KBS 정상화 화이팅. KBS 정상화 화이팅. 공영방송 망치는 사회악. 민노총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이승근 씨, 이학수 씨는 이영풍 기자 화이팅. 뭐 이런 것도 보내주셨고요. 또 보면은 아이고, 이 꽃에 마이크가 KBS 정상화를 위하여 풍 기자님 희생 감사합니다. 제가 풍 기자로 이렇게 불리는 모양이겠네요. 원용인 님이 KBS 정상화를 위하여. 여기 이은혜 순천향 의대 분이 보내주신 KBS를 민노총에서 해방시키자. 네. 아, KBS가 민노총 식민지배를 받고 있는 모양입니다. 아, 여기 또 있습니다.
뭐 화이팅, 뭐 박청태님, KBS 정상화 강영구님, 요것도 재밌어요. 가짜뉴스 선동뉴스 KBS는 언론의 탈을 쓴 민주당이다. 이영풍 기자 화이팅. 야, 이건 상당히 우리 KBS 기자들이 새겨들어야 될 말 같습니다. 우리가 지켜줄게. 민노총 언론노조 아웃. 박경호 씨. 선동뉴스 KBS, 언론의 탈 KBS 전병선님. 참 이거 심각하군요. 멘트들이. 국민들이 응원합니다. 이영풍 기자 힘내세요. KBS를 지켜주세요. 민언련은 집에 가라. 공영방송 망치는 민언련. 민언련은 민주화 언론 뭐 실천연합회 그거 말하는 것 같은데요. 민언련. KBS 정상화 국민이 지킨다. 이영풍 화이팅. 민언련 집에 가라. 이것도 하나 있네요. 네. 아이고 허리야. 예. 참 이거 일단 이 꽃바구니를 보내주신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뭐 이 농성장이 좀 투박하고 거치지만 꽃이 이렇게 오니까 상당히 기분은 좋네요. 네, 일단. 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휴일이신데, 휴일에 이렇게 바쁘실 텐데, 이렇게, 꽃집에 <laughs> 전화를 하셔가지고 배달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이 꽃바구니 외에도 제가 문자 메시지를 거의 지금 1000통 이상 이렇게 오는 것 같아요. 제가 전화번호를 유튜브에 공개를 했더니 전화가 이렇게 계속 옵니다. 계속 오고, 문자도 오고. 그래서 제가 문자 답장을 일일이 다 해드리고 있어요. 해드리고 있고, 유튜브에도 댓글을 다시면은 제가 댓글에다가 하트 뿅뿅 날려드리고 있습니다. 전화 메시지는 주로 이제, 뭐 화이팅 하고 잘 지켜달라, 뭐 이런 KBS 정상화를 바란다, 민노총은 아웃시켜야 된다, 이런 이야기 많이 하시고, 전화는 짧게 이야기 하십니다. 짧게. 제가 이제 농성을 5일째 하니까 좀 뭐 많이 피곤하시 할 것이라고 예상하시고 힘내시라고 그런 이야기들 많이 해주십니다. 큰 힘이 됩니다. 큰 힘이. 아, 제가 참 이 꽃바구니를 보면서 제가 어떻게 이 감사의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네요. 이 농성장은 보시다시피 텐트 치고 제가 허리가 조금 농성 보도국에서 밤을 새면서 허리를 약간 삐끗했는지 허리가 약간 그래서 제가 이쪽에 보시면 테이블을 하고 의자를 갖다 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기 앉아서 있었는데 조금 낫네요. 이쪽에 바닥에, 요 텐트 바닥에 앉는 것보다는 여기 의자 놓고 앉는 게 좀 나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 꽃바구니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그 다음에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고 또 전화해 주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끝장 투쟁으로 가겠습니다. 이 자리에서 절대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김의철 사장이 물러날 그 순간까지 저는 이 자리를 지키겠습니다. 국민 여러분이 KBS를 살려주시고 이 끝장 투쟁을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영풍TV였습니다.